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이렇게 걸리는 거죠. 수에 두고, 자, 마나, 귀마 나가고, 이거는 이렇게 옆으로 당기면은 차가 두 칸 들어서니까 올려. 그러면 이 정도 올 거예요. 자, 원앙마 그 작은 걸로 두는 거죠. 저도 여기서 두는 건 그렇게 재미있진 않습니다. <laughs> 자, 진마축절 여는 게 원앙마랑 둘 때는 정수고, 마 나가고 면포하고, 이렇게 찾길 여는 수 응징하는 법을 원앙에서 이쪽 귀마 쪽 찾길 여는 수 응징하는 법을 배우시면 됩니다. 귀쌍 나가서 두고, 자, 마, 귀마 나가고, 이거는 이렇게 옆으로 당기면은 차가 두 칸 들어서니까 올려. 그러면 이 정도 올 거예요. 여기 와서 포랑 같이 이렇게 두려고 할, 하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그것까지도 아니네. 의도가 없어. 자, 쫓으니까 이따가 이제 포가 뒤로 오면서 포랑 차로 뭐 이런 데 두겠다 이런 뜻이야. 야, 이러면 가볍게 이제 포가 이렇게 넘을 수 있어요. 근데 안 넘네. 그러면 중포를 하고 여기 세 번째 줄이 약하죠? 왜 약한지 보이시나? 연계가 안 돼 있어요. 이쪽으로 뭘, 이 상 같은 경우는 마가 지켜주는데 말을 지켜주는 기물이 없어서 이쪽이 약하다고 표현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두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넘기면 여기 다리가 있어야지 귀로 오니깐요. 네, 그러면 요렇게 거꾸로 쫓아주면 마 쫓으러 오겠죠? 그러면 차가 올라가서 지키고, 네, 차가 올라가서 지키고, 아, 대차를 하겠다. 이것도 대차하면 안 되겠지? 자, 여기 연결해주는 거 일단 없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급장기에서 요렇게 원앙 중에 귀마 쪽 찾기를 여는 분, 여기 이렇게 여는 분 많이 만나시니까 그걸 응징하는 방법 이 대국에서 배우셨으면 됩니다. 자, 귀마 대 귀마에서는 이분 귀마 모양하고 다른 귀마 선수 잡았을 때는 선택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귀마 쪽 찾길 열어서 이쪽을 묶어주고, 이게 기본입니다. 그러면 찾기를 안 열었으면 제가 양찾기를 다 열어서 이득을 보고, 면포 했을 때는 어... 지금 어떻게 둬야 되더라? 일단은 상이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장군을 치던지 아니면 이걸 변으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, 일단 이걸 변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, 장군 치면은 궁을 이쪽으로 틀고 아마 상이 나와서 대응을 할 것 같아요. 그럼 귀마까지 일단은 나가주면 됩니다. 나가주고 나서 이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상이 나올 수도 있는데, 그때는 이 차가 일단 진출을 해서 이쪽 오른쪽을 공략하겠다 하고 여기 사까지 일단 닫아주고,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는 일단 이렇게 걸리는 거죠, 수에. 아, 그럼 말을 달라고 올 수 있다. 그러면 지금도 이걸 이렇게 잡을 수 있거든요. 잡았을 때는 상으로 여기를 때리겠다. 그럴 수 있네. 분명히 차가 여기 마달라고 올 수도 있는데, 음, 그럼 일단은 여기 올라 그랬는데 여기 이렇게 잡네. 아, 그냥 이렇게 두는 게 낫겠네요. 음, 면포하고 차가 이렇게 들어왔으면 더 좋았는데 어, 안 들어오네요. 근데 그걸 안 뒀고 아마 뭐 이렇게 장군 칠라 그랬나봐. 그러면 이렇게 내리면 뭐 아무것도 없고 이 하포로 넘어갈 수 있겠네요. 꼬예언님 안녕하세요. 자, 일단은 여기 어허, 뭐야? 아, 이렇게 넘기겠다. 일리 있네요. 수비해주고 기물 이득 봤으니까. 아, 왜 여기로 왔지? 음, 이 부분으로 뜨겠다. 그러면 일단은 못하게, 아, 아니다. 일단은 상이 나가고 이 마가 여기나 여기 뜨겠네요. 아, 그러면 이렇게 피했을 때 들어올 길 하나, 하나, 둘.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뭐 이 선으로 붙겠습니다. 오, 그러면 일단은 여기 이렇게 둬서 말을 약간 쫓는 느낌? 이렇게 두고 대차하시려고 하신 것 같아. 음, 잠깐만요. 이걸 걸었다. 한번 지켜주고, 양빵이었어 갖고 한 번 더 머리 눌러서 밀겠습니다. 음, 잡고 뭐 때리겠죠? 그런데 이쪽 긴 상 뜨는 수가 있다. 근데 어, 이렇게 두면은 여기가 약한데? 여기 머리 위에가 좀 약하니까 여기 뭐 와서 견제해줄 기물이 없잖아요? 아, 요거는 그냥 이 자리가 좋으니까 계속 묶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또 잡고, 이거 머리 한번 누르는 거 아프니까 대응수 하셔야지. 아, 그럼 누르면 이러면 포로 때립니다. 그 다음에 말을 잡으면서 포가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네. 뭐야? 아니 이거 잡으면 뭐가, 아, 잡아야지. 여기로 넘, 넘겠다 이건가? 근데 다시 마가 후퇴해서 포를 걸면은 살릴 수 있는 기물이 아닌데? 아, 그러면 잡고, 야, 차가 피하긴 피해야겠네요. 아, 근데 포로 잡는구나. 나간다. 차가 일단 피할게요. 그럼 이렇게 두고, 일단 병 걸린 거, 아이고 이거 실수죠. 장군 치면. 네, 이분은 좀 잘 두시, 잘 더 지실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많이 두셨네 <laughs> 여기서. <laughs> 장군 치고 포로 맞겠죠? 그러면 또 장군 치고, 그러면 또 장군 치고 잡고 또 잡고, 음, 이거는 뭐 이렇게 잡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장군 치면 사로는 못 먹고 궁이 틀겠죠? 그때 일로 와서 가운데 잡자고 하고 가운데 잡으면 되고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